도로시 호킨스 was born in Cairo in 1910. 도로시 호킨스는 1910년에 카이로에서 태어났다. 자, 컴마 다음에 관계 부사가 나왔으니까 where이면 and there 이런 식으로 보면 돼. And there. 그리고 그곳에서 her father worked in the Egyptian Education Service. 그녀의 아버지는 Egyptian Education Service에서 일했다. 말이지. Her interest in chemistry started when she was just 10 years old. 그녀의, 자, 이거는 명사로 쓰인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interest는 전치사 in하고 항상 어울리거든. 뭐뭐에 대한 관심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죠. 그녀의 화학에 대한 관심은 그녀가 단지 10살 때 시작되었다. 우리도 어렸을 때 뭐 하나 딱 꽂히는 게 있으면 얼마나 좋아. 세상은 그렇지가 않잖아. 그지? 얘는 타고나는 거야, 그러니까. In 1949, 1949년에 she worked on the structure of penicillin with her colleagues. 자, 그녀는 그녀의 동료들과 함께 페니실린의 구조에 대해 이때는 연구하고 있었다. Studied 정도의 의미가 되겠지. 연구했다. 이런 의미 정도가 돼. 그 다음에 좀 더 전문적인 거에 대해, 전문적인 거에 관해 할 때는 about보다는 on을 써보는. Her work on vitamin B12 was published in 1954. 그녀의 저기 뭐 논문 정도로 할게. 비타민 B12에 관한 논문이 1954년에 출판되었다. Which led to her being awarded the Nobel Prize in Chemistry in 1964. 자, 그리고 그것은 and it이지. 아무나 전체야. 그리고 그것은 이끌었다. 그 말이거든. 자, lead to는 무엇 무엇을 이끌다인데, 이거 자, 봐봐. 얘가 전치사에 있대. 응? 전치사니까 전명구로서 얘가 지금 동명사거든? 얘는 왜 나왔을까?
그냥
얘는 의미상의 주어로 나온 거야. 의미상의 주어.
오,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는 소유격이나 목적격을 써줘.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for 플러스 목적격, of 플러스 목적격을 써줘. 이해됐지? 그래서 첫 번째는 이 to는 전치사의 to이다. 그러니까 동명사가 이렇게 나오는 거야. 오케이?
Being awarded. 동명사가 나왔어. 그리고 동명사 앞에 이 her는 의미상의 주어 처리가 되었다 하는 거. 그 다음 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지금 그녀의 입장에선 그녀가 노벨상을 준 거야, 노벨상을 받은 거야? 받은 거니까 동명사를 무슨 태로 써야 돼? 수동의 형태로 써야 되겠지? 그래서 being pp의 형태로 쓴 거지. Being pp. 이렇게. 자, 1964년 노벨 화학상을 수상하도록, 그녀가 수상하도록 이끌었다. She also became the first woman to receive the Copley Medal. 그녀는 또한 코플리 메달을 receive, 받은 최초의 여자가 되었다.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지. 그리고 was a winner of the Lenin Peace Prize. 레닌 평화상의 또한 수상자였다. Hopkins showed great concern for social inequality and resolving conflict. 호킨은 많은 관심을 보여주었다. 뭐에 대한 관심이요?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많은 관심을 보여줬고 또 분쟁을 해결하는 데 대한 많은 관심을 보여줬다. 왜 이때 resolving을 썼을까? 전명구기 때문에 그래. 얘가 전치사지. 두 가지에 지금 관심을 보여줬는데 첫 번째가 사회적 불평등이지. 두 번째는 분쟁을 해결하는 거지. 그러니까 전치사 이때는 명사. 그리고 이 for가 여러 개도 걸리잖아. 전치사, 동명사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죠? Resolve 또는 to resolve 나오면 틀려. As a result, 그 결과 she was president of the Pugwash Conference from 1976 to 1988. 자, 그녀는 Pugwash Conference의 의장이었다. 1976년부터 1988년까지. 굉장히 오래 했네. 답은 뭘까? 3번이지. 54년이 아니고 64년에 받았잖아. 출간하고 나서 10년 뒤에 받았네.